오늘부터 모든 날이 흉흉할 거야. 자극적이고 끔찍할 거야. 막을 수도 없앨 수도 없을 거야.
동은이는 복수를 위해 치밀한 준비를 합니다. 복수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시간도 노력도 돈도 많이 들입니다. 역시 복수도 돈 없이는 불가능한 걸까요? 더글로리는 학교 폭력으로 영혼까지 부서진 한 여자가 온 생을 걸어 치밀하게 준비한 처절한 복수와 그 소용돌이에 빠져드는 사람들의 이야기를 그린 넷플릭스 시리즈입니다. 동은이가 복수하는데 사용한 돈을 일반적인 경우로 계산해보면 동은이가 돈을 버는 구체적인 방법이 나오진 않았지만 하나 나온 거라면 과외와 관련된 일들로 나오는데요. 주말에 수학 보강 가능하세요? 모의고사 대비요. 페이는 부르시는 대로 드릴게요. 라는 문자를 동은이가 받으며 과외로 돈을 모았을 거라는 암시를 합니다. 더글로리에서 동은이는 김밥으로 대충 끼니를 때우며 과외를 열심히 하는데요. 사실 동은이가 과외를 어떻게 시작했고 몇 시간을 했고 얼마를 버는지는 정확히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뉴스원은 실제 과외를 하고 있는 대학생들에게 어떤지 이야기를 들어봤습니다.
어, 처음에는 이제 지인 통해서 사촌 동생이 과외 좀 해달라 해가지고 그렇게 구했고, 나중에는 숨고, 뭐 김과외, 설탭 이런 앱으로 구했습니다.
아, 저는 지방 출신이어가지고 주변 사람들한테 따로 소개받지 못했고, 그래서 저는 앱 통해서 과외를 했었, 하고 있죠.
수능 끝나자마자 과외 해보고 싶어가지고 김과외나 맘카페 통해서 구해가지고 시작하게 됐었어요.
같은 대학교 다니는 친구들은 거의 다 하는 것 같아요.
약간 케바케인 것 같긴 한데 많이 하는 분들은 막 학원이랑도 막 과외랑도 계속 같이 하면서 그래서 좀 많이 버시는 분도 있고 다 다른 것 같아요.
주변에 많은 것 같아요. 약간 어머니들이 학원 대신에 아예 기초가 없으시면은 과외부터 시작을 하는 경우가 많아서.
저는 네 개 하고 있어요. 백오십만 원 정도 되는, 한 열 시간 하는 것 같아요. 네네.
팔십오만 원 정도.
네 개였던 것 같아요. 백오십, 백사십 정도 벌었었어요.
그냥 알바는 좀 시간 대비 가성비가 <laughs> 떨어져가지고 그냥 굳이 내가 잘할 수 있는 게 있는데.
그쵸, 그쵸. 약간 수입면하고 그다음에 들어가는 시간 대비 대신에 노력은 그만큼 준비를 좀 해야 되니까.
가리키면서 배우는 것도 있고 시급도 좀 높고 그게 장점인 것 같아요.
다른 의대 다니는 분한테 들었는데 열심히 하면 막 평균 그 직장인들 월급 정도로 받는다고.
오백만 원 정도요?
근데 엄청
한 백 넘게 버는 걸로 들었던 것 같긴 해요.
과외 지역이 다 다르다 보니까 이동하고 하면은 학교 생활과 회의라던가 이런 데 참여 못할 때도 좀 많고, 그 시험 기간에 이동하는 기간 동안 시간 낭비가 있어가지고 그게 조금 힘든 것 같아요.
시험 기간에 좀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주말에 몰아서 하거나 그랬던 것 같아요.
어디 어디 합격했고 뭐 친절하게 잘 가르쳐 줄 수 있다. 시범 과외를 보통 해보는 편, 학생이 부족한 부분 잘 잡고 뭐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된다 말하면 학부모님들이 <laughs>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과외를 하시는 분 어머니께서 또 혹시 다른 분 가르치실 생각이 있냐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그런 식으로 물어보고 계시는 분도 계셔서
그 저, 저도 제가 월세랑 뭐 관리비나 생활비 이런 거 다 제가 벌어서 쓰고 있어가지고.
만약에 한번 휴학을 할 수 있으면 한 여섯 개 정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실제 일타 강사인 정승제는 채널A 금쪽 상담소에서 대학생이 된 후 과외로 돈을 벌어 스물 살 생일 파티를 위해 강남 클럽 전체를 대관하였다고 합니다. 이렇듯 대학생들의 최고 알바는 과외인데요. 대학생이 할 수 있는 가장 고급진 돈벌이, 과외. 사람과 능력에 따라 과외로 버는 돈은 천차만별이겠지만 일반적인 경우 현재 이천이십삼 년 최저시급이 구천육백이십 원, 대학생 과외가 보통 시급이 삼에서 육만 원인 것을 생각하면 일반 알바의 주 평균 노동시간 스무 시간 정도를 과외로는 네 시간이면 버는 셈입니다. 그렇다면 동은이가 복수에 사용한 육천팔백만 원을 과외로 벌기 위해서는 얼마나 일을 한 걸까요? 대학생 과외 시급이 삼만 원이라고 가정, 학교에서 강의가 오후 여섯 시에 끝난다는 가정, 그렇다면 하루에 할 수 있는 과외 시간이 여섯 시간이라는 가정을 한다면 동은이는 삼백칠십칠 일을 매일 일해야 복수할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생각보다는 금방 모을 수 있었겠네요. 더 글로리의 동은이는 자신이 할 수 있는 알바 중에 합법적이며 자신의 전공을 살려 가장 많이 벌 수 있는 벌이를 택한 것 같습니다. 일타 강사라는 직업이 나올 정도로 사교육에 열정적인 우리나라에서 과외로의 돈벌이는 동은이의 최선의 선택이 아니었을까요?